경남 지역은 오늘 맑다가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 낮 기온은 내륙을 중심으로 삼십 도를 웃돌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소식 백미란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네, 출근 시간대에는 맑겠지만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합천의 경우 시정거리가 백 미터, 함양의 경우 팔백육십 미터 내로 상당히 좋지 않으니까요. 차간거리 넉넉하게 두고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맑은 후 내일 아침에 비가 내리면서 밤부터는 구름이 몰려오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더 높은데요. 창원과 진주 이십구 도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 경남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삼십 도를 웃도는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요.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제주도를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한낮에 통영이 이십육 도, 김해 삼십 도로 낮에는 불볕더위가 이어지겠고요. 서부 지역입니다. 거창이 낮 동안에 삼십 도, 남해 이십육 도로 기온이 어제보다 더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네, 내일은 우리 지역에 비가 내리다가 낮부터 그치겠고요. 금요일에 또 맑은 하늘을 되찾은 후 주말에는 구름만 간간이 지나는 날씨가 예상이 됩니다. 날씨였습니다.